네, 안녕하세요. 데이터 리터러시 무료 쿠폰, 공공데이터, 엑셀과 파워포인트로 편하고 멋있게 시각화하기. 제목이 좀 깁니다. 또 고등학교 선생님 학생이라는 제목도 달려있어요. 먼저 배경을 설명드리고요. 무료 쿠폰 받는 법은 뒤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를 올렸는데요. 제목이 공공데이터 엑셀과 파워포인트로 편하고 멋있게 시각화하기라는 제목의 강의를 올린 적이 있어요. 얼마 전에 어떤 한 고등학생이 데이터를 좀 분석하고 시각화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저한테 의뢰를 했어요. 전 처음에 고등학생인 줄 몰랐거든요. 그냥 연구자인 줄 알았어요. 그냥 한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고등학생이라는 거예요. 아니, 고등학생이 무슨 이런 걸 하냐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학교에서 하는 뭐 수행평가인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대학생 또는 연구자들이나 할 법한 그런 연구를 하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이들도 고등학생인데 뭐 이미 뭐 아두이노 이렇게 만들어서 뭐 앱도 만들고, 그다음에 학교에서 뭐 프로젝트 같은 거 해가지고 학생들을 위한 편의 시설을 뭐 개선하는 뭐 프로젝트도 하고, 뭐 고등학생이 뭐 옛날 대학생 그 뭐 동아리 정도의 그 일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고등학생 중에서 어떤 학생들은 이제 학과 공부, 국어, 영어, 수학 이런 학과 공부 외에 특별활동인지 뭐 수행평가인지 해가지고 그걸 하는 것들을 하는데, 그것이 또 대학의 입학에 관련돼 있으니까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아예 그런 것들을 맡아가지고 해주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데이터 분석, 데이터 시각화 이런 걸 하는 거예요. 또 저희 아이들은 이제 그걸 안 하고 이제 자바도 하고 뭐 파이썬도 하면서 뭐 아두이노 뭐 이런 거 이런 걸 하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은. 하고 어떤 학생들은 이제 데이터 분석 뭐 이런 걸 하는데, 그 학생이 하는 것이 데이터 리터러시, 뭐 데이터 문, 문명, 문명률이라고 그러나 하여튼 뭐 그런 걸 하면서 하는데, 그 주제가 딱 이거예요. 공공 데이터를 이용해서 뭔가 데이터 분석을 하는 거. 그 주제라서. 근데 R이나 파이썬이나 엑셀이나 어떤 도구를 쓰더라도 상관없지만 그중 제일 접근하기 쉬운 게 엑셀이거든요. R도 좋고 파이썬도 다 좋아요. 저도 뭐 R 쓰고 있지만, 그 저는 이제 먼저 그 엑셀과 파워포인트로 어떻게 하면 멋있고 편하고 할까 이것들을 강의를 올린 적이 있는데, 이 강의가 어쩌면 이제 고등학생들이나 고등학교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무료 쿠폰을 드리려고 합니다. 단 조건은 일단 고등학생이어야 되고 고등학교 선생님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들으신 후에 이 강의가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뭐 어떻다 하는 것을 강의평을 남기시는 겁니다. 꼭 강의평을 남긴다는 조건 하에서 무료 쿠폰을 드릴 거예요. 무료 쿠폰은 제 블로그에다가 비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 아, 자, 먼저 강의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강의는 인프런에 있는 강의고요. 초급자를 위해 준비했다고 해놨습니다. 제가 뭐 초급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공공 데이터를 공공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 법을 배워요. 뭐 공, 데이터가 워낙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를 배우는 거죠. 뭐 워낙 많이 퍼졌는데 그 한 데이터를 보니까 거기도 엄청나게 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를 엑셀로 시각화하는 거를 해보는 거예요.
엑셀로 시각화도 여러 가지 있지만 어, 이 강의는 그중에서 가장 기본 강의만 배울 거예요. 이제 학생들이 쓸만한 그 아까 제가 말한 그 사람도 보니까 뭐 R로 만든다고 했는데 결국은 그냥 막대 차트예요. 그러니까 이게 R이 중요한 게 아니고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게 중요한 건데 굳이 R로 했다 이거 이 말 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웬만한 웬만한 사람은 엑셀에 있는 그래프로 충분합니다. 그다음 그거를 파워포인트로 프레젠테이션 하는 법, 그리고 엑셀 차트를 파워포인트로 옮길 때 어, 잘못, 상당히 잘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보면 우리 뭐 연구자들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옮길 수 있느냐, 화질도 좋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기능 면에서 좋게. 그다음 파워포인트에는 차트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잘 활용하면 매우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 그치. 그 같은 내용인데 파워포인트나 워드로 옮길 때 차트를 화질도 나빠지지 않고 편집도 좋게 되는, 그리고 한글로 옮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이데아는 과연 스타벅스 근처에 있을까? 여러 가지 차트 중에서 엑셀에서 장점 또는 파이썬이나 R에서도 잘 되는 걸로 알고 있는 지도를 활용한 시각화가 있는데요. 엑셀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파이썬이나 R에서 할 수 없는 엑셀 지도만의 장점이 있어요. 그것들에 대해 배웁니다. 예를 들어서 밑에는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예시 그림이죠. 뭐 이런 차트를 뭐 쉽게 만들어 본다. 뭐 그런 거죠. 이런 건 또 파이썬이나 R로 만들기 또 힘들거든요. 뭐 이런 거 피벗 차트도 만드는 거 배우고요. 피벗 차트도 중요하기 때문에 피벗 차트 꼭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피벗 차트를 배우면 일이 훨씬 쉬워져요. 다음 요거는 이제 이데아 커피하고 스타벅스가 가까이 있는가, 이데아 커피는 스타벅스를 따라다니는가, 뭐 그런 이야기가 한간에 있는데, 그 인터넷 같은 데 보시면 파이썬으로 시각화해서 탁 지도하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건 이제 다들 하는 거니까 또 서울에 있는 경우를 서울 데이터를 갖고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부산 데이터를 이용해서 엑셀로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근데 이 엑셀로 하는 이것이 파이썬 한 것보다 훨씬 예뻐요. 뭐 물론 파이썬이나 R이 더 좋은 점도 많이 있습니다. 엑셀 못한 것도 많이 하는데 이 경우는 그렇다는 거예요. 이 경우는 엑셀이 장점이 많기 때문에 한번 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엄청 쉬워요. 또 뭐 공무원, 공공기관 근무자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는데 원래 강의는 어 뭐 최근에 어떤 일 때문에 아, 고등학생들도 관심이 있다면 할만하다. 특히 고등학교 선생님들도 할만하다. 그럼 가르치기가 훨씬 편하니까, 접근하기 훨씬 편하니까 이렇게 하고 이걸 가지고 뭐 그 배탕이 된 상태에서 뭐 R이나 파이썬이나 딴 걸 해도 되겠죠. 어려운 게 아니니까. 요즘 뭐 파이썬 배우는 애들 되게 많아요. 고등학생들도 워낙 쉬우니까.